예, 39쪽 풀어봅시다. 자, 47번. 앞에 그 기본 공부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 문제 푸는 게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소수, 합성수 이런 것들과 그리고 각 그 어떤 숫자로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들의 특징, 이것들 다시 한번 공부 확실하게 하고 푸시길 바랍니다. 47번. 문제들의 수로 나누어지는 보기 안에 숫자들을 쓰시오. 이 말이 뭐냐면 이 숫자로 나누어지는 이 위의 숫자를 쓰시오. 자, 47번에 보면 이 보기 숫자들이 있어요. 이 숫자들이 중에서 2로 나누어지는 것들을 찾으란 얘기예요. 자, 2로 나누어지는 숫자들의 특징 기억납니까? 네. 끝자리가 짝수이면 돼요. 자, 450 짝수 되죠? 921 안 돼요. 705도 안 돼요. 됩니다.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이런 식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450 그리고 218 그리고 600, 136, 302 그리고 720 이렇게 이 숫자들이 2로 나누어집니다. 그다음 두 번째, 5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 5로 나눌 수 있는 숫자들의 특징 뭐였죠? 예, 끝자리가 0 또는 5이면 됩니다. 자, 볼게요. 450 돼요. 921 안 돼. 705 됩니다. 218 안 돼요. 115 돼요. 600 돼요. 811 안 돼요. 136 안 돼요. 302 안 돼요. 720 돼요. 선생님은 무엇을 보고 결정했죠? 끝자리 숫자가 0인지 5인지만 확인하였습니다. 세 번째, 10. 10으로 나누어지는 숫자를 찾아야 돼요. 10으로 나누어지기 위해서는 끝자리가 0이어야 해요. 끝자리가 0인지만 보면 돼요. 자, 찾아볼게요. 450 됩니다. 첫 줄은 끝이에요. 두 번째 줄에 600 그리고 720 이렇게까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4번 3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들 찾아볼게요. 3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의 특징은 각 자릿수를 합해서 3의 배수가 되면 됩니다. 각 자리 숫자를 합했는데 그 수를 3으로 나눌 수 있으면 돼요. 자, 첫 번째 4, 5 더하면 9죠. 그러니까 450은 가능합니다. 9, 2, 1 더하면 12죠. 얘도 가능해요. 705 더 7, 5 더하면 12. 얘도 3으로 나누어지니까 가능해요.
2, 1, 8 합치면 11이죠. 안 됩니다. 1, 1, 5, 7입니다. 얘도 안 돼요. 600은 되겠네요. 8, 1, 1 합치면 10이에요. 안 됩니다. 얘는 136 합치면 10이에요. 안 돼요. 302도 합치면 5예요. 얘도 안 돼요. 720, 7, 2 더하면 9죠. 얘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48번. 단순한 문제입니다. 보기 숫자 중 어떤 수가 소수입니까? 소수를 찾으래요. 여기서 몇 점 몇 이런 소수 말하는 거 아닙니다. 소수의 정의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어떤 수가 있는데 이 수를 1로 나눌 수 있고 또 자기 자신으로 나눌 수 있고 그 외에는 나눌 수 없는 그런 숫자가 바로 소수입니다. 5는 1과 5밖에 안 되죠. 예? 7, 1, 7밖에 안 됩니다. 3, 3. 자, 소수를 찾는 것도 좋지만 소수가 아닌 것을 없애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3 곱하기 11 얘는 안 돼요. 탈락. 47, 47, 47은 아마 소수가 맞는 것 같다. 자, 5 맞고요. 7 맞고요. 11은 확실해요. 47 얘 나눌 수 있는 수 없어요. 자, 짝수는 일단 안 되죠. 31 소수 맞습니다. 1이 헷갈릴 수 있는데 1은요 자기 자신이 바로 1이기 때문에 소수는 자기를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1과 자기 자신. 그런데 1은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자, 19도 소수고요. 29도 소수입니다. 그래서 적어보면 5, 7, 11, 47, 31, 19, 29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으로 자신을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두 가지인 것. 그리고 그 외 숫자는 다 합성수. 그런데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자, 소수를 찾는 방법은 소수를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소수가 아닌 놈들을 없애나가는 것이 더 쉬울 수도 있다. 자, 49번 한번 풀어봅시다. 자, 각 자리에 숫자를 하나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6개를 다 쓰는 거예요. 다 쓸 필요는 없겠네. 일단 한번 봅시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6자리 수를 쓰세요. <clears throat> 짝수 중에 가장 큰 수. 자, 짝수가 뭐죠? 예. 마지막에 있는 숫자의 가장 끝에 있는 수가 2, 4, 6, 8, 10이 되면 되겠죠. 예, 그 앞에는 뭐든 상관없어요. 근데 가장 큰 수를 만들려고 하니까 왼쪽으로 가면 큰 수가 들어가고 오른쪽에는 작은 수를 넣어야지 큰 수를 만들 수 있겠죠. 짝수 중에서 가장 큰 수여야 하니까 오른쪽에 어쨌든 짝수를 맨 끝에 하나 보내야 되는데 얘는 큰 놈 보내야 돼요? 작은 놈 보내야 돼요? 예, 작은 놈 보내야 되겠죠. 여기 짝수는 2, 4, 6이 있는데 그 중에서 2를 가장 오른쪽에 보낼 거예요. 그 다음 남은 수가 뭐죠? 1, 3, 4, 5, 6. 그럼 큰 순서대로 6, 5, 4, 3, 1, 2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65만 4312. 그 다음 홀수 중에 가장 작은 수. 자, 이번에는 반대가 되겠네요. 작은 수를 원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높은 자리에는 작은 숫자를 보내야 되고 낮은 자리에는 큰 숫자를 보내야 됩니다. 그런데 맨 끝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예, 홀수. 홀수가 되려면 끝자리가 홀수이기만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홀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뭐죠? 예, 5입니다. 5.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가장 큰 숫자를 가장 작은 자리에다 보내버려야 해요. 그리고 남는 수는 1, 2, 3, 4, 6이 되겠죠. 가장 작은 수를 만드니까 이 순서대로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요. 12만 3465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3의 배수 중 가장 큰 수. 자, 3의 배수를 결정하는 방법은 뭐죠? 3의 배수. 3의 배수가 뭐죠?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입니다. 예, 3을 곱해서 만들 수 있는 수가 3의 배수죠. 그런데 3의 배수인 걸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예, 각 자리 숫자를 다 합치면 돼요. 예, 가장 큰 수인데 얘네들 다 합치면 3의 배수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1, 2, 3, 4, 5, 6 다 더하면 어떻게 되지? 1, 2, 3, 4 다음에 10, 그리고 21. 1, 2, 3, 4는 10. 그러면 다 합치면 3의 배수가 되네요. 그러면 가장 큰 수를 만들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만들어요? 6, 5, 4, 3, 2, 1. 이 숫자는 어떻게 조합을 하더라도 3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다 합치면 21이거든요. 그 다음 5의 배수 중 가장 큰 수. 5의 배수, 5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5를 곱하여서 만들 수 있는 수. 끝자리가 뭐여야 되죠? 예, 5 또는 0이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뭐 있어요? 5밖에 없네요. 마지막 숫자는 5로 결정이 났습니다. 근데 가장 큰 수를 만들래요. 나머지 숫자들을 가장 크게 만들어 넣어주면 돼요. 6, 4, 3, 2, 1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50번 문제. 뭐 간단합니다. 계산 순서에 맞게 계산하면 돼요. 곱하기부터 합시다. 1번 3 곱하기 3은 적고 할게요.
9, 14. 그 다음에 얼마죠? 23. 그 다음 2번 5 곱하기 10 빼기 4 빼기 6. 뭐부터 하죠? 괄호부터 합니다. 6입니다. 그 다음 곱하기도 있고 빼기도 있어요. 얘부터 하면 되겠죠? 5, 6, 30. 거기다 6을 빼요. 얼마예요? 24. 다음 3번 문제. 뭐부터 해요? 4 더하기 6 곱하기 3 빼기 3. 곱하기부터 하면 되겠죠? 6, 3, 18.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순서대로 가면 됩니다. 순서대로. 22 빼기 3은 19. 그 다음 12 빼기 12 나누기 2 빼기 2. 자, 얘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곱셈 나눗셈부터 6. 다음 뺄셈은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12에서 6을 빼면 6. 거기서 2를 빼면 4. 그 다음 51번 36과 28의 차에 4를 곱하시오. 자, 식을 쓰고 계산하래요. 식도 쓰고 계산도 하라는 말입니다. 두 개 다 하셔야 돼요. 36과 28의 차, 36 빼기 28. 여기다가 4를 곱하시오. 이렇게 계산하면 틀리겠죠. 예, 괄호를 먼저 해야 먼저 할 수 있습니다. 36 빼기 28은 8이겠네요. 8. 거기다가 얼마를 더해요? 4. 4를 곱하면 8, 4, 32. 그 다음 45를 5로 나눈 몫을 45 나누기 5. 이 몫을 다시 어떻게? 3으로 나누시오. 괄호를 쳐줘도 좋고 안 쳐줘도 좋은데 이 괄호를 치는 게 좀 더 덜 헷갈리겠죠. 그 다음 45 나누기 5는 9, 9 나누기 3은 3. 그 다음 15와 5의 차에 15 빼기 에다가 어떡하라고? 15를 5로 나눈 몫을 어떻게? 더하시오. 자, 이건 뭐죠? 예, 10이고요. 그리고 15 나누기 5는 3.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죠? 예, 13입니다. 자, 그 다음 54번. 진주 목걸이에 파란색 진주와 하얀색 진주가 합해서 40개 꿰어져 있습니다. 진주들은 어떤 규칙에 따라 끼어져 있습니다. 그림에서 확인하고 다음 문제를 푸시오. 볼까요? 총 40개 있는데 지금 규칙이 어떻게 되죠? 파랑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하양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예. 4개 있을 때 자, 비율이 어떻게 돼요? 3대 1이죠. 3개 파랑 3개 하양 하나예요. 그럼 40개 있으면요, 파랑 몇 개 있을까? 30개 있겠지. 하양은 몇 개 있을까? 1개, 아, 10개 있겠죠. 너무 뻔한 거 아닌가?
혹시나 긴장되는 사람은 다 그려보셔도 좋아요. 근데 이거 그려보라고 하는 문제는 아니겠지요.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답은 30개, 10개입니다. 고생하셨어요.